어, 엘지는 지금은 스마트폰 사업은 접었는데 롤러블 여러가지 제품들을 이미 내놓은 적이 있어요. 어, 근데 이게 가격이 일억? 아, 일억, 일억, 아, 일억 너무했는데? 야, 일억 너무했다. 와, 세상에. 사실 이 롤러블이 더 필요한 곳은 집이 아니라 자동차인 것 같습니다. 자동차 회사에 바란다 세 번째 시간입니다. 아, 이건 참 자동차 얘기라고 하기 조금 뭐하긴 한데, 이 씨이에스에서 요즘 다양한 회사들이 다양한 내용들을 선보이고 있어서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 설명할 게 많아. 일단 삼성에서 내놓은 자료 보면요, 폴더블 S, 폴더블 G 뭐 이렇게 있는데요. 여기 보면 오, 디스플레이가 이만해요. 새로운 오엘이디 디스플레이라고 하죠. 이거를 multi foldable product라고 합니다. 그래서 삼성의 S 모양으로 꺾을 수 있는 그런 제품이래요. <laughs> 그 참. 이렇게 S자처럼 접게 되면 다 접었을 때도 디스플레이를 쓸 수 있다는 점에서 좋은 것 같고요. 뭐 실제 양산은 아니고 이건 컨셉트입니다. 컨셉트. 아, 이거 괜찮은데? 이렇게 이렇게 접으면 좋을 것 같아요. Flex G도 나왔어요. Flex G는 뭐냐면 G자 모양으로 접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접히고 이렇게 접히고. 아, 훌륭한데요. 와, 이걸 두 번 접네요. 이렇게 하면 말이 되지. 디스플레이도 보호할 수 있고 이런 거 좋은 점이 많이 있을 것 같습니다. 이건 노트북인데요. 노트북 키보드가 디스플레이예요. 평소에는 이렇게 펼쳐서 커다란 모니터로 쓰다가 이걸 구십 도로 이렇게 접어서 노트북처럼 쓰는 거, 이런 것도 대단합니다. 이렇게 되면 디스플레이 키보드인데 아무래도 키감은 좀 안 좋겠죠. 그래도 키보드가 있는 게 어디야? 이 패드에 키보드 있는 것보다 훨씬 편할 거 아니야, 그죠? 그리고 조이스틱처럼 게임도 할 수 있다고 해요. 하여간 지금 삼성이 뭐든 할 수 있는 건 죄다 접고 있는 것 같아요. 아, 이건 또 옆으로 스르륵 펼쳐지네요. Flex Slidable 해서 옆으로 펼쳐지는 거. 오, 이거 신기합니다. 이럴만한 게 이 삼성이 내놓은 휴대폰 Z 플립 있잖아요. Z 플립이 요즘 엄청나게 인기를 끌고 있다고 하죠. 프리미엄 폰인데 예상을 훌쩍 뛰어넘는 그런 인기를 누리고 있습니다. 지금 삼성 전체의 휴대폰 매출을 다 끌고 가고 있다고 해요. 이거 접는 게 뭐 그렇게 인기냐 뭐 이럴 수 있는데 하여간에 예쁘면 잘 팔린다, 이런 걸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여성분들이 정말 좋아해요. 여성분들이 약간 콤팩트 그, 그 뭐라 그래, 이거 화장품 같이 생겼다고 그래요. 화장품 이렇게 하면 거울처럼 이렇게 딱 보는 거, 요런 거가 이 폰에서도 되니까 그냥 책상이나 이런 데 올려놓고 언제든지 셀카를 찍을 수 있다는 거지. 그런 시장이 있었어? 셀카 때문에 폰을 산단 말이야? 아, 저는 이 폰에 있는 요 셀카 요 디스플레이 왜 있는지 몰랐어. 이건 Face 아이디 위한 거 아니야? 이걸로 찍어? 아, 찍지, 찍지. 찍, 찍나봐요. 찍나 봅니다. 아무튼 저는 별로 안 쓰는데 여성분들 정말 좋아하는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아이폰이 한참 유행하고 나서, 아이폰 전에는 사실 폰꾸라는 게 되게 유행했어요. 폰에다 뭐 이것저것 붙이기도 하고 뭐 엄청 많이 했었어. 그거 기억나나? 다들 그렇게 했었잖아요. 근데 아이폰이 나오고부터는 뭐 마땅히 폰 꾸미기가 별로 없어요. 예전 같으면 폰 고리 뭐 이런 것들, 뭐 이어폰 마개 뭐 이런 것들 뭐 엄청 뭐 주렁주렁주렁 달고 다녔었잖아. 요즘 이 갤럭시 Z 폴드는 이상하게 폰 꾸미기가 또 굉장히 유행을 해서 폰꾸가 <laughs> 다시 유행하는 그런 계기가 되기도 했고요. 그러니까 그냥 접히고 그게 뭐 어디다 쓸 건데 이게 아니라 접히고 그걸로 여러 가지를 할 수 있잖아. 그러다 보니까 여러 가지 소구점이 있고요. 남자들은 사실 이해 못하는 게 있었다. 난 진짜 몰랐는데 여자분들은 이 폰을 뒷주머니에 넣잖아. 혹시 알고 있어요? 그거 모르시나? 뒷주머니에 넣으세요. 근데 여자 바지는 앞주머니가 얕다. 그래갖고 이게 폰이 안 들어간다고 합니다. 앞에는. 아무튼 그러다 보니까 요걸 접어서 앞주머니에 들어간다는 거예요. Z폴드가 되게 기능적으로도 편리하다고 합니다. 그래요. 이건 몰랐네. 그런 세계가 있었어. 아무튼 이건 저희 작가님이 사신 건데 작가님도 이거 접는 걸로 사셨어요. 지금 저희가 옛날에 이거 광고한 적 있지 않나? 우리 회사가 피디님들이 뽐뿌 약해서 자기들이 광고를 해놓고 자기가 사. <laughs> 자기가, 자기가 넘어가요. 하여간에 이거 사셨는데 어때요? 만족감이 좀 있어요?
아, 너무 좋아요.
너무 좋다고? <laughs> 너무 좋아요? 어, 그래요. 사실 좀 부럽긴 합니다. 부럽긴 해요. 아이폰은 접는 거 없잖아. 근데 뭐, 야, 이거 무겁네, 에이, 뭐 이러는데 접을 수 있으면서 가볍고 품질도 좋은 게 나오면 더 좋겠어요. 어쨌든 이것도 지금 굉장히, 어, 많은 인기를 끄는 것 같고요. 그것보다 사실 패드, 패드는 여기에 좀 지장이 있죠. 신형 아이패드 미니거든요. 좀 작아서 좀 애매하고, 이게 또 만약에 크면 이게 커서 못 들고 다녀요. 그래서 이 항상 <laughs> 고민인데 요걸 접을 수 있다. <laughs> 네, 접을 수 있다. 접으면 좋죠. 좋죠. 당연히 좋죠. 야, 이게 더블 폴딩이 돼서 이렇게 이렇게 접힌다. 야, 진짜 업고 다니겠습니다. 그런 거 나오면. 야, 진짜 삼성 그런 걸 내놔야지. 삼성은 좀 접는 쪽으로 간 것 같고요. 엘지는 좀 다르게 하기 위해서 말아서 가는 방향으로 가고 있는 것 같죠. 어, 엘지는 지금은 스마트폰 사업은 접었는데 롤러블 여러 가지 제품들을 이미 내놓은 적이 있어요. 엘지가 공개한 롤러블 스마트폰, 아, 이것도 훌륭하죠. 네, 영상 보면 아, 훌륭합니다. 훌륭해요. 그러니까 스마트폰 사업은 더 이상 하지 않지만 디스플레이는 공급할 수 있어. 이런 의미로 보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엘지가 내놓은 롤러블 티비죠. 이 롤러블 티비에서 이렇게 테이블 같이 보이는데 여기서 야야 이렇게 나온다고 해요. 어, 근데 이게 가격이 일억? 아, 일억, 일억, 아, 일억 넘었는데? 야, 일억 너무했다. 와, 세상에. 어, 그래서 뭐 몇 대나 팔렸겠냐마는, 그리고 지금 응용 분야도 조금 아쉬운 점이 있죠. 이 응용 분야는 되게 전망이 좋은 집에서 저쪽 창가에다가 티비를 놨을 때 이 티비가 가리고 있으니까 내려서 창을 보고 올라와서 티비를 봐라 이건데, 티비를 반대로 놓으면 되지 않아? 티비를 <laughs> 벽에다 놓으면 되지 않나? 티비를 굳이 창가에 놔서 역광을 맞으면서 이렇게 티비를 봐야 되나? 아니 뭐 모르겠습니다. 뭐 일억, 일억 정도 있으신 분들은 그렇게 하나 보죠. 뭐 방향마다 다 티비가 있나 보지. 뭐 그렇게, 그렇게 하시면 되죠. 뭐 그러신 분들이 계신 것 같고요. 사실 이 롤러블이 더 필요한 곳은 집이 아니라 자동차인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자동차에서도 이런 디스플레이 기술들이 적극적으로 이용되면 좋겠어요. 자율주행 시대 되면은 운전자가 여기서 뭐 할 일이 없어. 디스플레이라고 있는 거는 스마트폰이야. 요만한 걸로 영화 보면서 가야 되는 거죠. 아, 요거 좀 아닌데. 삼십 인치 정도 돼줘야 조금 뭐 괜찮은 디스플레이고, 그것도 뭐 큰 건 아니에요. 차 안에서 한 사십 인치, 오십 인치 되면 훌륭할 것 같습니다. 훌륭할 것 같아요. 그러면 차에 그만한 디스플레이 넣을 자리가 어딨냐? 운전자 앞에 있죠. 이만한 공간이 있으니까 여기다가 사십 인치 넣을 수 있을 겁니다. 오십 인치도 넣을 수 있겠죠. 바이톤 보면 이런 디스플레이가 있었죠. 요 디스플레이 굉장히 멀리 있고 굉장히 좋은 디스플레이인데, 근데 이걸로 뭘 할 수 있나? 영화를 볼 수 있다고는 하는데 영화가 요만하게 나와요. 일단 운전해야 되니까 어쩔 수 없다. 이해됩니다. 그런데 운전할 때는 이렇게 넓게 갈 필요 있지만 운전이 끝나면, 그럼 멈췄으면, 그럼 요게 디스플레이가 올라와야죠. 뭐 흔히 얘기하잖아요. 자동차가 음악실처럼 된다. 자동차가 멀티미디어를 볼 수 있는 공간이 된다. 영화관 못지않은 디스플레이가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얘기하는데, 솔직히 말해서 자동차가 어떻게 영화관 못지않아요? <laughs> 지금 영화관보다 형편없는데, 야, 이 정도면 거의 영화관이네, 뭐 이렇게 봐주는 거잖아요. 그게 아니라 정말로 영화관처럼 좋아야죠. 정말로 영화관보다 뛰어나야 되고, 정말로 내 집에 있는 티비보다 좋아야죠.
너무 좋을 것 같은데.
너무 좋을 것 같죠.
데이트 코스.
데이트 코스로 정말 좋을 것 같죠. 그래서 뭐 사실 이런 롤러블 디스플레이가 앞으로 쭉 올라와서 이렇게 보여주는 거, 그래야지 진짜 멀티미디어 환경이죠. 뭐 꼭 롤러블이 아니어도 됩니다. 그냥 디스플레이가 숨겨져 있다가 그냥 직선으로 올라와도 될 것 같아요. 아래쪽에 있다가 올라오는 거. 사실 그게 과거에는 안 됐어요. 이게 왜 안 됐냐면 공조장치, 히터, 에어컨 이런 것들이 엔진룸 안에 있는 라디에이터를 거쳐야 돼요. 그리고 이 에어컨 장치가 다 엔진룸 안에, 핸들 같은 경우도 핸들이 축이 여기 지나가야 되고, 하여간 그 엔진하고 이 실내 캐빈 룸하고를 막는 그 사이 벽이 있는데, 그 벽을 firewall이라고 해요. 근데 이 firewall을 보면 여기 뚫려 있는 게 되게 많습니다. 여러 개가 지나가요. 근데 이제는 steer by wire가 되고 공조장치도 다 이제 밑으로 지나갈 수 있고 냉각수가 실내로 들어오고 뭐 이런 게 아니잖아요. 이제 다 전기로 하다 보니까 이 디스플레이를 아래쪽으로 어느 정도 숨길 수 있는 공간이 이 앞쪽에 충분히 나올 수 있죠. 아유, 원가가 얼마나 올라가는데 그걸 어떻게 해요? 라고 하는데 천만 원, 천만 원 낼 수 있죠. 천만 원 낼 수 있습니다. 왜냐면 이거 S클래스의 부메스터 사운드 시스템, 그냥 사운드 시스템 옵션이 천이백만 원이에요. 그러니까 거기에다 디스플레이를 넣고서 천만 원입니다 했을 때 부메스터 사운드 시스템이나 뭐 뱅앤올룹슨 사운드 시스템 넣는 거보다 이 디스플레이 넣는 거를 아마 돈 쓰는데 훨씬 기쁘게 쓸 것 같은데, 이렇게 나온다는데 이거 천만 원 하죠? 합니다. <laughs> 그 정도네요. 그러니까 이거 천만 원에 넣어주세요. 물론 뭐 한 삼백만 원에 넣어주시면 진짜 감사하고.
롤러블 너무 힘들다? 그럼 폴더블이라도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계기판이랑 센터 디스플레이가 하나로 연결돼 있잖아요. 이거 평평한데 여기에 이제 폴더블로 해서 뒤에서 이렇게 쫙 펼쳐지는 거지. 아, 훌륭합니다. 훌륭해요. 훌륭해요. 전동 힘드시면 제가 손으로 펼 수도 있어요. 전동이면은 좋을 것 같고, 전동으로 이렇게 쭉 이렇게 올라와서 이 폴딩 두 개가 탁 맞물려서 이렇게 네모난 대형 디스플레이가 되는 거죠. 비율이 중요한데 지금 보면 제네시스 십사 점 오 인치나 되는데 그게 가로로만 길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딱히 쓸 데가 없어. 근데 여기서 영화를 보려고 하면 요만큼밖에 안 보여. 이 비율이 너무 안 좋죠. 뒤에서 이렇게 폴딩이 돼서 쫙 올라와서 이렇게 십육 대 구로 딱 만들어주면 좋잖아요. 그러면 진짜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 비엠더블유가 내놓은 아이엑스의 디스플레이, 이 천장의 디스플레이가 이렇게 붙어있죠. 이거 굉장히 멋집니다. 일단 멋지고 뒷좌석에 앉은 사람이 이렇게 딱 쫙 보면서 좋죠. 어, 오빠랑 같이 영화 보러 뒷좌석으로 갈까? 이런 거 되잖아요. 어, 야, 진짜 이렇게 좋은 아이템을 비엠더블유가 대단하다 생각했는데, 근데 이게 비율이 삼십육 대 구예요. 천장에 이렇게 달랑달랑 얇게 붙어 있는 거죠. 그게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이게 요거를 이렇게 내리면 뒷좌석에 있는 사람 시야가 가리니까 요걸 내릴 수가 없다 이거죠. 그게 이해는 되는데 삼십육 대 구는 우리가 십육 대 구 영화를 두 개 놓을 수 있는 크기야. 이게 두 개짜리 크기예요. 그러면 왼쪽에 있는 사람, 오른쪽에 있는 사람이 다른 영화 보란 얘기인가? 아무튼 좀 이상한 비율이죠. 그 컨텐츠가 없어요. 애초에 컨텐츠가 없어. 그러면 그 비율의 양쪽을 잘라서 가운데만 이렇게 보일 텐데, 이게 뭔가 당연히 이래서는 안 되죠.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그렇죠. <laughs> 네, 그렇죠. 폴더블로 뒤에서 이렇게 펼쳐지면 돼. 펼쳐져서 십육 대 구 만들어서 주행할 때는 접혀져 있어. 삼십육 대 구 괜찮아. 그리고 뭐 내비게이션도 보이고 영화도 보이고 괜찮아. 멈춰 있을 때는 뒤가 이렇게 펼쳐져서 십육 대 구로 이렇게 영화 비율로 딱 해주는 거죠. 아, 좋네. 아, 좋다. 아, 십육 대 구 디스플레이 앞에서 딱 오빠랑 같이 영화. 어이. 아, 또 뭐 없냐고? 또 여러 가지 있겠죠. 일단 유리잖아요. 자동차는 유리가 엄청 크잖아요. 앞유리 공간도 사실 너무 넉넉한 공간이죠. 이 공간을 좀 쓰면 좋을 것 같아요. 뭐 쓰는 방법이 여러 가지 있겠지만 롤러블 어렵다 그러면 그걸 스크린으로 하게 할 수 있겠죠. 지금 뒷좌석 보면 전동 쉐이드가 이렇게 찡 올라오잖아요. 마찬가지로 앞유리 쪽에서도 스크린이 쭉 올라오면 될 것 같아요. 올라와서 그래서 그 스크린에다가 프로젝터로 쏘면 되죠. 그쵸? 좋을 것 같죠? 커봐, 좋대잖아요. <laughs> 저희 좋대잖아요. 그리고 사실 투명 디스플레이를 이용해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투명 디스플레이 지금 뭐 기술 많이 있는데, 이 투명 디스플레이를 활용해서 이 에이치유디를 지금은 프로젝터로 쏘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좀 어질어질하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 문제가 있죠. 근데 그걸 투명 디스플레이를 이용해서 이 디스플레이를 앞유리에 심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다가 에이치유디 역할을 걔가 해주게, 이렇게 할 수 있겠죠. 그걸 그러면 영화 화면으로 쓸 수 있을까? 당연히 영화 화면으로도 쓸 수 있겠죠. 그게 아니, 투과되는데 어떻게 영화를 봐요? 하실 수 있는데, 요즘 천장도 보면은 이렇게 버튼 눌러서 이렇게 어둡게 하는 기능들 있거든요.
이렇게 어둡게 하는 기능들 딱 켜면 뿌얘지고 딱 누르면 다시 환해지고, 그래서 그런 것들 이용해서 앞유리도 멈춰서 영화를 볼 때는 앞유리를 뿌옇게 하는 기능으로 뿌옇게 하고 거기서 영화를 보고, 만약에 다 봤으면 앞유리를 다시 투명하게 하고, 되게 오붓하게 영화를 볼 수 있을 것 같아. 오붓하게. 아이오닉 세븐 컨셉트 카를 봐도 여러 가지 느껴지는 점이 있죠. 일단 천장 부분에 디스플레이를 장착했다고 해요. 그래서 칠십칠 인치에 달하는 비전 루프 디스플레이 이런 걸 하고 있는데, 근데 이렇게 봐야 되는 게 조금 이상하긴 해요. 이렇게 볼 수 있을까? 약간 좀 힘들 것 같은데, 분명한 건 이 천장이 자동차에서 가장 넓은 평평한 면이잖아요. 프로젝션하기 좋은 자리거든요. 여기서 프로젝션을 하든가 좀 각도가 내려온 상태에서 이렇게 여기다 쏘면 되겠죠. 그럼 뒷좌석에 앉아서 이렇게 딱 보기 좋은 각도로 이렇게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예전에는 아이티, 자동차 이런 게 전혀 관계없는 그냥 두 개의 다른 제품군이었는데, 요즘은 아이티, 자동차는 같은 그룹이라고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일단 뭐 폴더블, 롤러블 뭐 이런 것들이 자동차에도 계속 어떻게든 도입이 될 것 같고요. 디스플레이가 과거에는 이게 어떤 특정한 기능을 구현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내비게이션이 보여지게 하기 위해서 필요한 거였다면, 이제는 그런 기능이 아니더라도 자동차의 인테리어 요소로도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오브제 같은 걸로 느껴지기도 합니다. 이 S클래스 보면 이 온도 높이거나 낮추거나 할 때 이렇게 ambient light가 이렇게 그래픽으로 쭉쭉쭉 지나가고 이런 게 보이거든요. 이런 것처럼 인테리어 요소에 엘이디를 이용하는 거, 이런 거 좋아 보이고요. 프리미엄 자동차들 어떻게 인테리어를 진짜 프리미엄으로 만들까, 이런 고민들을 많이 하고 있는데, 사실 고급 우드, 고급 가죽 이런 식으로 프리미엄을 표현하는 거 사실 언제부터예요? 백오십 년 전 마차 시대에 유행하던 거예요. 그때부터 지금까지 왔던 십구 세기의 유행이 지금까지 오고 있는 그런 프리미엄이고요. 이십일 세기에 걸맞진 않죠. 이십일 세기에는 인테리어에도 다양한 기능들 이런 것들을 보여줘야 되는데, 여기저기에 엘시디를 붙이면서 좀 미래적인 디자인, 미래적인 인테리어를 얻어낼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그게 미래의 프리미엄 자동차를 뜻하는 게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지금까지 저는 모카 김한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모카.
디스플레이 많이 붙여야지. 뒤에, 하, 뒤에 이렇게 좀 큰 디스플레이로 좀 거거익선으로 막 이렇게 붙어야지. 아, 뒷좌석 뒤에 그 헤드레스트 뒤에 요만하게 붙이는 거 그것도 좀 그만했으면 좋겠고, 붙일 거면 좀 크게 그냥 빡!